네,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지오릿 에너지인데요. 지오릿 에너지 밑에서부터 잘 치고 올라왔죠. 오늘까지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윗꼬리 남기고 밀린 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오릿 에너지가 앞으로 얼마나 올라갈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건데요. 지오릿 에너지는 제가 그동안 꾸준하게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아, 이 종목 괜찮은 종목이다, 반드시 반등이 나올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래서 일월 삼십일일 영상만 보셔도 변화가 이미 시작되었다, 악재가고 호재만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가격을 보시면은 천팔백 원대 있었죠. 그래서 이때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놓치셔가지고 이 지오릿 에너지의 제때 매수 타이밍을 못 들어갔었는데, 이런 것들 놓치지 않으시려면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것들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잘 올라가던 지오릿 에너지가 지금은 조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구간에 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이 무상증자를 실시하면서 이 구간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지금 급매물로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도 그렇게 무상증자 호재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주가 하락을 하면서 이때 전환사채 신규 상장이 있었죠. 구백 원대에 신규 상장이 되다 보니까 이 급매물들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이 상장 물량들이 나올 것을 우려해서 이렇게 매물들이 나왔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게 신규 상장 된다라고 해서 그 물량들이 바로바로 나오진 않습니다. 얘들도 여기서 바로 팔아버리면 손해라는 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종목이 올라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물량이 나올 텐데, 얘들이 적어도 삼천오백 원은 돼야지 조금씩 차익 실현을 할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기 삼천 원 구간 매물만 어느 정도 소화해낸다면 이 삼천오백 원까지는 금방 올라갈 것이고, 다만 삼천오백 원에서 이 매물도 있고 여기서 차익 실현 물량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더 강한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오릿 에너지가 삼천오백 원까지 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 물량들 소화해내고 그 다음에 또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기다렸다가 삼천오백 원 부근에서 뭐 일부 차익 실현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매수 타이밍을 잡아봐도 좋고, 자, 이 종목은 앞으로 호재도 많기 때문에 충분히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종목은 맞습니다. 뭐 기존에 이 종목이 보였던 모습을 보시면 천 원대에서 칠천 원대까지 무려 여섯 배 이상 상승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상승세만 제대로 타면 무서운 상승을 보여줄 건데, 지금은 올라가면서 이 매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세력들 차익 실현 물량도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을 거쳐야 돼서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나는 좀 더 빠르게 차익 실현을 하고 싶다, 좀 더 빠르게 두 배 이상 수익을 걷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종목이 있어서 이 종목을 들어가는 게 좀 더 빠를 것 같아서 제가 이 종목 잠깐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세력들의 매집 패턴이 끝나고 상승을 시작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더 늦지만 여러분들이 이 종목 역시 매수 타이밍 놓치실까봐 이 수익들 놓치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놓치지 마시라고 지오릿 에너지 주주분들한테 이 종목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이십삼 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육 개월 만에 무려 여덟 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땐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 이 패턴들을 연구를 했고, 그래서 제가 선정한 기준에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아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성과 검증기를 돌려본 결과 이 개월 만에 시장 대비 팔 퍼센트, 일 퍼센트라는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종목들 중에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종목들은 정말로 이렇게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런 종목들을 타이밍 맞게 선정을 해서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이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었는데요. 십이월 십이일에 제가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사천팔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렸고, 그 사유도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발신번호 보시면 공일공 팔이사팔 오팔칠팔 상단에 적힌 번호랑 동일하죠. 총 이백 분이 받아보셨는데, 그러니까 네오셈을 이날 매수에 들어갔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이렇게 세 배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제가 일월 십구일에는 어보브 반도체 만 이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엔 한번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그리고 다시 상승하기 직전에 요 시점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고작 사 일 만에 무려 두 배나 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크게 올라간 종목들만 보여드렸고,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도 많았지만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세력들의 패턴이 보이는 종목들을 확실한 타이밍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고, 제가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